야, 올해 첫 야장입니다. 오늘도 공복일잔 들어갑니다.
고기 잘 구우신 분이 미인 와이프를 얻는다.
아. <laughs> 식사하셨습니까? 인천 사는 부산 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드디어 야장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인부남TV 구독자분들이라면 이 계절을 누구보다 기다리셨을 텐데요. 아직까지 완벽한 온도는 아니지만 우리 주당들에게는 식당만 허락한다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날씨입니다. 그래서 인부남이가 구독자분들을 대신해 약간 쌀쌀한 온도와 초미세먼지 나쁨을 뚫고 프로야구 시범경기 같은 느낌으로다가 다녀와 봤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좋아요와 함께 야장 시즌 개막하겠습니다. 오늘 들이킬 곳 엄차고입니다. 엄차고 상호명이 뭔가 좀 입에 달라붙지도 않고 무슨 뜻인지 유추해보기도 어려운 이름인데요. 알고 보니 엄마가 차려준 고깃집의 줄임말이었습니다. 엄마가 고깃집 차려주셔서 사장님 좋으시겠습니다. 아무튼 이 자리에서 고기 맛과 분위기로 12년째 많은 단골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식당이었고요. 인천 송도에서는 보기 드문 야장 고깃집이었습니다. 시즌이 되면 더 많은 야장 테이블이 깔리는 것 같았고요. 내부도 한번 보고 오시죠. 내부입니다. 10개의 테이블로 이루어져 있었고요. 환기시설도 잘 되어 있었고 12년 된 식당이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소, 돼지, 사이드, 주류로 깔끔하게 나누어 표시해 두었고요. 소막창과 한우 차돌박이 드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이 집은 돼지 파트가 종류도 다양하고 인기 메뉴들이었습니다. 특히 가브리살이 괜찮다고 해서 저희는 가브리 하나, 항정 하나로 주문했고요. 소주는 4,500원이었습니다. 기본찬이 막 많이 깔리는 그런 식당은 아닙니다. 콩나물 무침과 무말랭이, 그리고 채소 무침, 갈치속젓, 쌈 채소들이었습니다. 구이집의 기본인 숯도 화력도 좋았습니다. 사장님, 불판이 요거 말고 또 좀 그릴로 된 것도 그렇게 구워 먹어도 되나요?
그걸 원하세요? 상관없어요. 원하시는데.
아, 이렇게.
항정은 기름이 많이 나와. 그런데 기술이 좋으신 분들은요, 기름이 나오더라도 잘 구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 저는 망으로 주시겠습니다.
그러시죠.
<laughs> 참이슬 오리지널 한 병 빨간 걸로인데요. 짠. 야, 올해 첫 야장입니다. 아직은 조금 날씨도 춥고 지금 오늘 미세먼지가 매우 나쁨입니다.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첫 번째 야장, 오늘도 공복일잔 들어갑니다. 아, 다 좋다. 역시 밖에서 먹는 술 맛은 끝내줬고요. 항정살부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은 올려만 주고 가셨습니다. 여기 너무 좋다. 송도에도 이렇게 괜찮은 분위기 야장식당 있었네요. 고기 굽는 동안 뭐 성능 좋은 환기장치 그런 거 전혀 필요 없는 야장이었고요. 화력 좋은 참숯과 선선한 바람에 맛있게 구워진 항정살은 망석쇠를 이용해서 그런지 육즙 제대로 품고 있었고 불향도 좋았습니다. 이 집 항정살은 항정 특유의 서걱한 식감은 있는 그대로 잘 살아있으면서도 부드러웠던 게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서걱거리기만 한 그 식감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여기 항정은 괜찮아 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반면에 그것 때문에 항정 드시는 분들에게는 좀의 아쉬운 부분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갈치속젓, 양파 소스, 채소무침 모두 다 잘 어울렸지만 좋은 고기는 역시 이 소금에만 찍어 먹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이 집은 가브리살이 맛있기로 알려진 집인데요. 지방 부위가 많지 않은 게 특징이었습니다. 사장님, 소주 한 병 더 주십시오. 가브리살은 목살과 등심을 연결하는 부위로 한 마리에 한 300g 정도밖에 나오지 않은 특수 부위인데요. 등심 덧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집 가브리 맛있었습니다.
쫀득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도 인상적이었고요. 항정과는 다르게 은은하게 퍼지는 육향도 좋았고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감칠맛도 일품이었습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항정살과 갈매기살이 어느 중간 정도에 있는 듯한 맛이었습니다. 술이 술술 들어가는 맛과 분위기였고요. 만약 이 집을 방문하신다면 가브리살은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갑자기 사장님께서 이 초벌 삼겹을 쓱 보여주셨는데요. 저희 그 아까 삼겹살 1인분만 좀 20분이요?
네. 10분 이상 기다리셔야 돼요. 드시려면 처음에 시킬 때 같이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이어서 먹으면 게 딱 좋아요.
자, 1년 만에 뵙습니다.
맛 보면 끝내줍니다. 여태까지 안 먹어봤던 삼겹살 맛을 느낄 거예요.
사장님이 엄청난 자부심으로 구워준 삼겹살은 요 기계에서 수출로 구워진 거라고 하는데요. 아니 보고 싶었지만 제작한 기기라 공개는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삼겹살은 뭐 거의 익혀져 나와 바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 사장님 말이 맞았습니다. 뭘 어떻게 해서 구운 건지 정말 맛있더라고요. 여지껏 겉바속촉이라는 말을 잘못 사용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겉바속촉의 정석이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제가 직접 구운 고기를 좋아하지 어디 가서도 초벌고기는 주문하지 않는 편인데요. 그런 제가 이 초벌 삼겹살을 먹고 싶어서라도 이곳을 다시 방문하고 싶어졌고요. 여러분도 이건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살도 이렇게 스테이크처럼 맛있게 구워진다고 하고요. 초벌은 삼겹, 목살, 소막창이 가능해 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김치 칼국수 하나만 주세요.
숯불 바로 위에 양은 냄비를 딱 올려주시는 걸 보고 아, 여기 사장님 아시는 분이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굉장히 커다란 냄비에 담겨져 나와 놀랬습니다. 평소 양이 보통이신 분들은 두 분이서도 드실 만한 양이었고요. 여러분이 아시는 그 김치 칼국수 맞습니다. 특별히 뭔가가 더 첨가되었다거나 과한 거 없이 깔끔했고요. 칼칼하고 시원한 국물은 속이 뜨뜻해지고 든든해지는 게 한 잔 후에 마무리로 딱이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인천 연수구 송도동 엄차고 정리해보겠습니다.
올해 첫 야장 식당이라 심사숙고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재밌게 시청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12년 동안 송도동에 꽁꽁 숨겨져 있던 야장 고기 식당이었는데요. 손맛 가득한 기본찬들이 막 넘쳐나는 그런 식당이라기보다는 고기에 더 많은 신경을 쓰고 집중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고기에 대한 사장님의 자부심은 질 좋은 원육과 수채에서 드러났고요. 직접 제작했다는 초벌구이 통해서 구워진 고기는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정말 괜찮은 고기였습니다. 사장님도 직원분들도 다 친절하셨고요. 기본찬만 좀 더 다양했으면 완벽 그 잡채였을 것 같은 식당이었습니다. 아직은 밤 기온이 약간 쌀쌀한 편이지만 뭐 우리 주당 구독자분들께는 이 정도 날씨면 충분히 야외로 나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 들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이 계절 그리 길지 않습니다. 야장 전문 유튜버로서 더 맛있고 분위기 좋은 야장 식당 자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